입니다. 오늘은요, 이니까 그거 다른 사람 이름 중에서, 액괴 이름 중에서요, 오징어 먹물 액괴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검정색 마스크 액정으로 하려고 합니다. 처음에 오징어 먹물 액괴, 그 점토? 그걸로 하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또 막 그렇게 막 그 출처 그런 것 때문에 또 싸움이 일어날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냥 검정 마스크 그걸로 할게요. 근데 점토예요, 이렇게. 몰드도 되고 풍선은 되긴 되는데 잘 터져요. 그냥 이건 점토입니다. 헤헤. 소다를 많이 넣어가지고. 헤. VV. 그럼 준비물 소개할게요. 물풀. 전 착풀로 했고요. 그다음에 소다. 섞을 동안 섞을 것. 그 다음은 저번에 말했듯이 저는 아이클레이 없어서 클레이 나라로 준비했고, 그 다음은 물. 먼저 <clears throat> 통에 물을 담아줍니다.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. 다음은 아래 거 클레이 나라를 조금 넣어주고요. 또 이거를 이렇게 녹여줍니다. 핫, 둘, 서이 너구리. 핫. 심심하시다? 네, 심심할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이거를 하면서 되게 심심하고 시끄럽고 지금 팔이 빠질 것 같은데, 아하, 이거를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, 제가. 우와, 그런데도 지금 너무 심심합니다.
헤헤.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되는데 저는 왜 이렇게 노가다 손으로 녹이고 있냐 말이죠. 와, 장 노가다. 노가다 노가다. 어우씨. 근데 있잖아요. 지금 제가 심심해서 말씀드리는 건데, 뭐라고 해야 되지? 제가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. 평균 95점이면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. 아, 97점이면? 근데 막 학교에서 제가요, 시험 기간에 그렇게 상관없이 저는 심심하면 무조건 책 읽거나 공부를 하거든요. 아니면 그 애들 없을 때 막 놀 사람 그런 사람 없을 때 그렇게 하는데 막 애들이 제가 공부를 되게 좋아해요. 하는 거를. 그냥 <clears throat> 막 산수나 혼합계산 그런 거는 귀찮아서 그러지. 저는 공부가 재밌는데 막 애들이 그렇게 하면 막 공부 재밌다고 막 이상하다고 하는 거예요. 우와. 그래서 전 그게 진짜 섭섭하더라고요. 막 자기들은 그런 거 할 때 이상하다고 막 그러면요. 엄청 짜증내거든요. 근데 남한테는 자기한테 기분 나쁜 말 그런 거를 다 해도 되는 거잖아요? 그러니까 저도 가끔씩 친구한테 엄청 되게 기분 나쁜 말을 해요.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그 일이 <clears throat> 그 친구랑 영상 찍을 그런 거를 하고 놀기로 했었어요. 점심시간에. 근데 그 친구가 그 약속을 까먹고 나가서 놀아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저는 화가 났었거든요. 우와, 씨.
그래가지고 제가 화나가지고 그렇게 왜 계속 약속 어겼냐고 먼저 짜증을 제가 내면서 그랬는데 친구가 그때 기분이 나빴었나 봐요. 그래서 친구가 저보고 약속은 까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저도 제 입장에서는 화가 나더라고요. 왜냐면 저희 집에서는 약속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. 그래서 그걸 약속을 어기면 되게 크게 혼나요. 그래가지고 저거 기분 나빠서 제가 친구한테 너 치매냐고 그런 약속도 잊어버리냐고 그래가지고 싸운 적 있거든요. 그렇게 자기한테는 그런 말 하면 진짜 기분 나쁜데 남한테는 그런 말을 하는 내가 진짜 밉더라고요. 네. 개쉣. 이렇게 잘 흐르고요. 일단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저는 이게 너무 뻑뻑해서 물을 조금 더 추가해줬는데 이게 소다가 필요 없어도 되는 것 같아요. 손에도 안 묻고. 근데 제가 이해가 안 되는 점은 막 어른들은 싸우지 말라면서 전쟁 같은 그렇게 아무 죄가 없는 사람한테도 피해를 주는 싸움을 하고요. 화장하지 말라면서 화장도 하고 그런 점 저는 너무 좀 그렇다고요? 그렇더라고요. 예. 다음에요. 또 뭐가 있었냐면 제가 그때 그 친구랑 싸웠다고 했었잖아요. 그거 그 말 때문에. 그래가지고 저 혼자 점심시간에 반엔 남자밖에 없어가지고 이 반에는 그 친구 두 명 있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같이 놀자고 했는데 걔들이 갑자기 도망가는 거예요. 그럼 제 입장에서는 진짜 속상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15분 동안 운 적이 있었거든요. 금요일에. 그랬는데, 그때 막 걔들이요, 막 나랑 놀기 싫었대 하는 거예요. 그럼 말로 하면 안 돼요? 그래서 걔들 사과하는 거 지금까지 안 받아주고 있는데, 일단 그 검정 마스크 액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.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